네, 안녕하세요. 구월 십칠일 이슈톡톡 벌써 세 번째예요. 최근에 그 엔번방 사건이라든지 웰컴 투 비디오 사건도 지금 양형 기준이 지금 강화가 됐다고는 하지만 또 미약한 처벌을 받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들을 지금 많이 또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그 뭐 최근에 뭐 잘 아시겠지만 웰컴 투 그 비디오 그 사건과 관련된 그 이제 어 감옥에 있는 그분의 그 사람의 아버지가 어 미국 송환을 갖다 계속 안 하게 하려고 하잖아요.
비디오. 네. 네. 네.
그죠?
예, 예. 그렇죠.
현재 그 형량대로 하면 미국 가서는 영원히 감옥에 나올 수 없거든요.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 지금 이 년밖에 안 살았잖아요.
음.
그죠?
그쵸. 음.
그러니까 이 사람이 감옥에서 이 년이 긴 시간일 수도 있겠으나 그러나 그 사람이 한 형량으로 그 죄악으로 보게 되면 너무 이건 솜방망이거든요.
네. 그쵸.
어, 최근에 글쎄 이건 약간 다른 것이긴 하지만은 을왕리 그 사건 같은 경우 거기에 보게 되면은 그 음주운전 동승자가 그 여인에게 어 저 그 여자가 대리운전을 좀 불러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대리운전을 하지 말고 네가 직접 운전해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구속하려고 하니까 어, 자기는 술을 마셔서 기억이 안 난다 계속해서 일관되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당시 그 사고가 나자마자 자기 회사 변호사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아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느냐라고 이야기를 한 것으로 미루어 보아서 그것이 어떻게 그 자기가 음주로 인해서 전혀 기억이 없다.
네. 음, 네. 음주운전 사건. 네. 예. 음. 네.
그 음주로 인해서 어 이런 그 심신미약 상태에서 이 사건이 저질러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?
네.
마찬가지로 설령 음주로 인한 문제가 생겼다 하더라도 이렇게 그 정말 그 심각한 범죄를 저지르게 됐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이렇게 너무 낮은 형량을 하게 됐을 때 저는 범죄를 갖다가 종식시킬 수 없다.
네.
음,
이 지금 아까 고영인 의원님도 관련 법안을 제출을 했지만 지금 민주당 내에서도 정춘숙 의원하고 김영호 의원이 다 관련 법안을 제출했거든요.
네.
정, 정춘숙 의원은 피해자 이제 접근을 그 지금 현재 백 미터인데 일 킬로미터까지 더 넓히는 법안을 지금 제출을 했고, 김영호 의원은 종신형으로 처하자라는 그런 법안을 제출을 했어요. 그래서 일단은 법이 이전보다는 더 형량 이렇게 좀 무겁게 처벌할 수 있는 그런 근거들의 법안들을 지금 만들기는 했지만, 당장 이제 지금 십이월 십삼일 날 나온 조두순 이분에게, 이 사람에게 그 적용시킬 수 있는지도 구-, 좀 의문이고, 그리고 앞으로도 이게 과연 계속 이렇게 강화된 법으로 처벌이 될 것인지도 상당히 의구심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.
사실은 제가 이 오늘 이제 오기 전에 조선시대의 그 아동 성범죄와 관련된 내용을 좀 조사를 좀 해봤어요.
네. 아, 예, 예. 그때도 그런 게 많았나요?
아, 그렇죠. 어, 상당히 많, 그 조선왕조 실록에 나와 있는 아동 성범죄는 대략 한 이백 건 정도 있어요.
네. 예.
그러니까 스물일곱 명의 국왕이 존재하던 시기에 뭐 한 이백 건 정도면은 글쎄 그 각 뭐 그 시대마다 국왕 시대마다 한 열 몇 건 정도는 이제 존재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.
네.
어, 아주 다양한 사례들이 있는데, 그런데 이제 그 조선시대 경국대전에 어, 세종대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 성종대 경국대전이 완성이 되는데, 어, 세종대부터 시작해서 국왕의 어떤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십이 세 미만의 어, 여성 아이, 예, 소녀에게 어, 강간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어떠한 뭐 음주든 뭐든 관계없이 교형에 처하게 되어 있습니다.
네. 네. 교형이라는 게 뭐죠?
교형이라고 하는 것은 목을 매달아서 죽이는 겁니다.
네. 아, 살인이네요. <laughs> 저기 뭐지?
예, 아니 그 사형이죠.
사형이네, 사형.
사형, 사형인데 조선시대에 어쨌든 그 이 사형의 형태는 크게 이제 세 가지라고 볼 수 있는데, 그 하나가 아, 바로 사약을 받고 죽게 하는 방식이 있고요.
네. 어. 음. 아, 그 일반인에게도 그 방식으로 좀, 아.
어, 그럼요. 예. 그리고 두 번째, 아, 일반인들 잘못하면 사약 받고 죽어야죠. 예.
보통 우리가 왕, 왕조들한테 <laughs> 와가지고, 예.
음. 아이, 뭐 그렇지는 않은 거죠. 예. 그 조선시대 때는 뭐 그 사약 받고 죽는 사람들이, 유배 가는 사람들이 무슨 뭐 양반 사대부만 가는 것이 아니라 그 뭐 중인도 가고 일반 평민들도 가고 다 하죠.
아, 예.
그런 과정에서 그 사약을 받고 죽이는 그것은 가장 낮은 단계의 사형이고요. 두 번째가 이제 교형이죠.
음, 네.
목을 매달아서 죽이게 하는 방식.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참형, 목을 베어버리는 거죠.
어,
조선시대 때 그 목을 베는 참형은 정말 대역죄인들한테 나타나는 그 이런 법, 어떤 그 죄의 벌이 되겠는데, 교형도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. 왜 그러냐면 죽이는 거잖아요.
네.
그죠? 근데 조선 왕실에선, 조선시대에서는 바로 십이 세 미만의 여성을 갖다 강간을 했다.
예.
이것은, 어, 역적이라든가 아니면 부모를 살해한 것과 같은 개념으로 접근을 하는 거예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이 여성 그 소녀에 대해서 살해, 그 강간을 하는 것은 거의 살인과 같은 형식으로 평가를 그 하고 있었고요. 어, 일반 평민들 사이에서 나타나는 일도 사형이지만 종친들, 예, 종친들이 자기 집 여종의 딸들을 이렇게 건드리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
네. 예. 아, 예.
그러니까 조선시대 사실은 이 양반 사대부들이 자신들의 여종을 갖다가 이렇게 그 자기의 성적 만족을 위해서 성착취를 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어요.
네. 음.
그래서 그 남편들이 어 자기 양반 그 주인을 죽이는 사례들도 많이 있었는데, 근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범죄로 간주하지는 않았었어요. 예, 왜냐하면 그건 이제 주종의 관계 속에서 그냥 양반들의 어떤 기득권을 인정하는 대신 이제 자기 집 여종이 아니라 다른 여인들이라고 한다면 그건 문제가 되겠지만, 자기 여종과 관련해서는 이제 그것을 크게 문제 삼지는 않았었는데, 중요한 것은 그 여종의 딸, 예, 그래서 어린 그 아이, 그 여성을 갖다 아이를 소녀를 갖다가 이렇게 그 강간을 하게 됐을 때 그 부분은 바로 그 일반 강간과 동일하게 판단을 해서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교형에 처하는 그런 제도를 두었거든요.
아, 그래요? 음, 음, 아, 음, 네. 음,
그렇다고 한다면은 조선시대 때 바로 여성 그 소녀들에 대해서 십이 세 미만의 소녀들에 대해서 성착취를 하거나 강간을 하거나 아니면 뭐 다양한 음란행위를 강요하게 한다거나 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엄청난 형량을 준 건데, 현재 이십일 세기 사회에서 인권에 대한 존중을 이야기하는 이 시대에 이렇게 낮은 단계의 그 형량을 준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뭐 그 말이 안 되는 거고요.
음. 그런 것 같네요.
예, 그리고 다른 나라의 어떤 기준으로 봐서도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매우 엄중하게 형벌을 주는데 왜 우리나라가 유독 이렇게 낮은 형벌을 갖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번 어, 아주 심각하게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음. 아니, 그 지금 딱 듣는 순간에 십이 세 미만이라는 걸 들으니까 여기는 저희는 지금 십삼 세 미만이거든요.
그렇죠.
거기서부터 조금 더 엄격하잖아요, 조선시대가.
음,
그 처벌 자체도 지금 굉장히 엄하게 예, 하고 있네요.
엄하게 되어 있죠. 예.
그러니까 진짜 그 왜 이렇게 처벌이 약한지에 대해서 좀 반성을 해야 되는데요.
네.
예.